와우 스페이스 플러스라고 해서 광교의 자랑. <laughs> 언제든지 체험할 수 있는 저희 광교 매니저분들께서는 가끔 점심 먹고 수업 안 된다 하면 이제 이렇게 한 번씩 하시고. 해보셨어요?
그 과일 자르는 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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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자르는 거 맞아요. 혹시 후르츠인자 해보신 분 있으세요? 네.
우리 칼질 잘하시는 분 먼저 하겠습니다.
오,
어, 혼자 하세요. 네, 혼자 하셔야 돼요.
어, 어려워.
그런 것 치고는 엄청 잘하는 거.
야, 칼잡이네.
오,
아, 너무 창피해.
오유!
되게 아슬아슬하다.
오, 갑자기.
셀럽, 셀럽.
오, 뚝 소리 나.
운동하신다, 운동하신다.
오,
힘이 장난 아니신데?
가동 범위가 엄청나신데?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아이고!
살살 하셔도 돼요. 살살 하셔도 돼요.
우리 맞는 거 아니에요? 뒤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휴!
한번 둘러보세요. 내가 얼마나 높이 있나.
오!
어, 아, 투들거려.
이게 잘못 디디면 떨어지나요?
떨어집니다.
내가 올라갈 리가 없잖아.
아,
계속 앞으로 가면 벽에 부딪혀서 뒤쪽으로
이거 시원하게 떨어지는 것도 신기하다.
혹시 괜찮으시면 네, 이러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아래를 보셔야 돼요. 아래, 아래. 그렇죠. 아래를 보세요.
오!
어, 뭐야?
무섭다.
네, 지금 천국입니다. 이렇게.
우와, 우와.
이렇게 뜨죠. 얘, 얘를 자꾸 터치를 해야 점점 높이 올라가요. 상호작용을 해야 돼요. 증강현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놓으면 내려오고, 다시 누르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어.
네, 다른 콘, 다른 컨텐츠를 한번 더 볼게요.